청소년 기후변화 2차시 기후변화의 원인.
안녕하세요. 한국환경연구원 국가기후위기적응센터의 홍재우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2030년에 얼마만큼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것인지를 약속했습니다. 그걸 우리가 NDC라고 부르는데요. 이 NDC 약속을 다 지키더라도 사실 1.5도 온난화 수준, 2도씨 온난화 수준으로 억제하기 위한 배출 경로에는 한참 못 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래의 온실가스 배출에 따른 온난화는 보시는 것처럼 우울한 전망이 있습니다. 만약에 탄소 중립에 빠르게 도달하는 경우에는 기후변화의 수준을 지금 정도로 2100년까지 유지할 수 있지만 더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데 실패하는 경우에 지금 추세를 계속 유지하거나 오히려 더 많이 배출하는 경우에는 2100년이 되었을 때의 온난화 수준이 산업혁명 이전 대비 4도씨, 더 나아가서 5도씨 이상이 될 수 있다는 우울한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우리나라의 연간 온실가스 배출량의 변화를 나타내는 그림인데요. 우리나라는 1960년대에 그나마 탄소 중립에 가까웠습니다. 화석연료 사용량이 적었기 때문인데요. 경제성장과 더불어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급격하게 증가해왔습니다. IMF와 같이 경제 위기가 발생했을 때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순간적으로 감소하기도 했지만 경제가 성장하면서 이 온실가스 배출량은 계속해서 증가해 왔고요. 2018년에 최대치를 기록했는데 1년 동안 온실가스를 배출한 양이 약 7억 3천만 톤에 달합니다. 다행히도 2019년부터 온실가스 배출량은 조금씩 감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가 약속하고 있는 2030년의 목표, 그리고 2050년의 탄소 중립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아주 급격한 배출량의 감소를 이루어내야 합니다. 홍수의 피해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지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2020년에 발생했던 영산강의 대홍수나 22년에 수도권에서 발생했던 홍수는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께 심각한 피해를 일으켰고 반지하에 거주하는 장애인의 인명피해를 일으켰습니다. 23년도에 오송 지하차도의 사고의 경우에는 일상생활로 비가 오지만 버스를 타고 출근하던 착한 시민분들이 또 안타깝게 돌아가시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홍수와 동시에 이제 반대 현상인 가뭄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뭄이 심각해지면 우리가 수돗물을 쓸 수 없는 불편함도 있지만 22년도에 동해안이나 영남 지역에서 발생했던 큰 대형 산불이 발생할 확률도 증가함을 의미합니다. 기후변화 완화의 기본적인 방향은 식물의 흡수, 광합성을 증진시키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린 인프라를 확대하고 도시숲, 도시공원, 녹지 보존 면적을 넓히는 방식으로 식물의 흡수량을 증진시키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에너지를 위한 화석연료 연소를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에너지 사용량을 줄이기는 쉽지 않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를 신재생 에너지로부터 활용한다면 화석연료 연소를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송 이동의 절차를 간소화한다거나 공정 과정에 기술 혁신을 도입하는 방식으로 에너지 사용량을 줄인다면 우리가 배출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신재생 에너지로 전기를 발전시키는 단가가 얼마나 급격하게 저렴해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발전량이 얼마나 증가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태양광으로 전기를 발전했을 때, 풍력으로 전기를 생산했을 때 그 발전 단가가 화석연료 비용보다 저렴했을 때 우리가 신재생에너지 사용을 늘려가겠죠. 보시는 그림처럼 태양광 그리고 풍력으로 발전했을 때 그 비용이 화석연료 비용보다 더 저렴해진 현재 상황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발전량도 점점 더 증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가능성을 엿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안녕하세요. 벨기에에서 온 환경 사랑하는 준현입니다. 산업혁명 이래 온실가스 배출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대로 가다간 정말 모두가 위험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기후변화를 멈추고 원래의 기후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 같은데요. 기후변화 완화를 위한 방법에 대해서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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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완화라는 단어는 영어로 이제 mitigation이라고 표기하는데요. 온실가스 배출을 줄여서 기후 시스템 자체를 이제 기후변화 문제 이전 상태로 되돌리거나 그 정도를 줄이는 방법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박사님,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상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 생활 속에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경우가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뭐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중 하나가 이 여름에 팡팡 뜨는 뭐 에어컨이라거나 겨울에 팡팡 뜨는 뭐 히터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자동차 같은 것들이요.
두 분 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휘발유나 경유로 달리는 자동차를 타는 경우 배기가스는 온실가스입니다. 그리고 겨울에 난방을 하거나 여름에 냉방을 하는 경우에도 화석연료를 태우면서 온실가스를 배출합니다.
아, 이야기 들어보니 에너지와 자원을 사용하는 약간 모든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배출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동안 하는 난방, 냉방, 급탕, 요리를 할 때, 환기를 하거나 조명을 틀 때도 온실가스는 배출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론적으로 알고 있었는데 냉난방, 자동차 같은 것들은 진짜 우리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된 것들인데, 이거 너무 어렵네요.
맞아요. 아니, 이런 것들을 아예 사용하지 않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쓸 때 어떻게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친환경적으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됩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요새 뭐 친환경 제품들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저도 지금 신고 있는 신발이 이제 페트병을 이제 업사이클링해서 만든 신발이기도 하고 그런 거 되게 많은데, 네, 박사님, 그럼 온실가스는 좀 우리가 어떻게 없앨 수 없을까요?
온실가스 없애는 방법이 많으면 좋은데요. 사실 온실가스를 없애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식물들이 광합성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그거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식물의 광합성이 결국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하신 건데, 그러면 우리가 정말 숲을 막 무성하게 조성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를 보면 약간 반대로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나무들 다 없애고 있잖아요. 아, 이거 너무 안타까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러니까요. 아, 이제라도 나무를 좀 많이 심어야 할까요? 너무 속상하네요. 아니, 박사님, 근데 그럼 그 바다에서는 이산화탄소 흡수가 되나요?
지금까지 기후변화 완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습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